여보세요? 뭐 얼마나 되는데요? 세 개 다 해요. 금액 한, 한 이천만 원 정도? 그냥 청소예요, 청소. 사업은 이제 청소도구 만들어요. 원규요. 규. 외자요, 외자. 아니, 지금 알려주면 되잖아요. 왜요? 안 돼요 이래버리는데? 나 뽑기 해야 되는데 대출 받아서. 아, 이게 떴으면 좋겠다. 씨. 나 이거 누르고 뛰어나갈 테니까 이거 성공하면 씨, 오늘 가더 뽑기 간다.
에휴 정말.
아씨, 실패했네 씨. 와이프한테 맞고 왔네 씨. <laughs> 뛰어갔는데 뛰어나갔는데 우리 와이프 문 앞에 딱 있어. 근데 뛰어나가니까 왜 러시아에서 그러네. <laughs> 뭐야, 오늘 이거 뽑기 나온 거야? 대성공 뜨면 전설가 더 나온다고? 와, 씨, 오지네. 일 퍼센트네. 방어 팔, 데미지 리덕 삼, 물리방어 칠, 덱스 일, 원거리 데미지 이. 난 이게 더 좋다. 대성공, 데스나이트. 야, 또 요런 식으로 해서 이 전설템을 푸네. 어? 저런 식으로 해서 또 전설템을 싹 은근슬쩍 딱 그냥, 어? 잘하고 있어. 이런 건 잘했어. 엔씨 형님들 방금 거 같은 건 잘했어요. 근데 이거는 좀 없애줘요, 진짜 인간적으로. 자, 신규 변신이 나오든 뭐 인형이 나오든 아무 상관이 없는데 기존의 합성이든 뭐든 이런 거에서도 나오게, 꼭 다시 지금 새롭게 돈을 써야만 나오게, 이거는 너무 속이, 속이 보입니다. 그냥 기존에도 합성 뭐 희귀 네 마리 가지고 있는데, 어? 그냥 뭐 심심해서 이렇게 돌렸는데 뽀록으로 딱 나와주면 그냥 또 그게 또 게임하는 재미도 있고 좋잖아요. 저건 너무 안, 저건 신규에서만 나온다는 건 진짜 말도 안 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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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 씨! 에휴 씨. 되졌어, 되졌어. 나 여러분, 나 여기다가 금리빨 박을 거야. 알았지? 금리빨 박을 거고 칼 하나 들고 와야 되는데. 씨. 어? 칼이 많이 빛나는 것 같아. 옆구리 씨! 찔러 뱉대지! 그렇지! 모가지! 좋았어!
아, 한 마리 부족해. 아, 씨. 얘도 한 마리 부족하고, 씨. 오엘 하나 뽑고 싶다, 나도. 아, 씨. 어우, 씨. 들 보소? 어, 존내 나오네. 와, 용병 벌써 아홉 개 나왔어, 씨. 제발! 나와줘라, 이 씨발! 저거 열 개 다 뽑았고. 나와줘라, 나와줘라. 하나만 줘. 백만 원 무과금 그냥 나버리네, 씨. 신념에 가더 나왔어, 씨. 와, 진짜 운 좋다. 나랑 동시에 했는데 나는 네 개 실패하고 신념의 가드 나왔어, 씨. 데스나이트. 와, 데스나이트 장갑, 씨. 푹집 캐릭 역시, 씨. 걔 오져버리네. 와, 씨. 한 번에 세 개 돌려야 되나? 아, 씨. 나 나간다. 아, 제발 한 번만 줘, 씨. 떴냐? 아, 그래도 하나 떴네, 씨. 아, 내가 나가야 돼, 씨. 야, 근데 이거, 씨, 축질 발랐는데 날, 날라가잖아, 씨. 아, 이게 떠야 되잖아, 잣 같은 게. 소멸 오십 퍼센트, 씨. 하... 이거 그냥 바로 터지나? 아니면 확인 뜨나? 택진이 형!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떴냐? 와, 씨! 오졌다리! 와우! 야, 씨! 오졌다리, 씨! 좋아, 씨! 그렇지! 어, 오졌다리, 씨! 내가 없어야 돼. 내가 이거 잘 뜨는 방법 알아. 이 눌렀다가 깜빡 불 들어오잖아. 그때 다시 누르는 거야. 이러면 잘 떠.
내 이걸 알고 있었는데 이걸 안 써먹었네. 바로 뜨잖아. 예, 두 번 만에 떴잖아. 그지? 아, 이걸 알고 있었는데 하도 오랫동안 뭘 안 질러서 순간 까먹었네. 신념의 가도, 씨. 야, 신념의 가도 나왔어. 이 개. 어? 야, 뭐야? 벌써 다 뽑혔어? 어? 누가 씨 다 뽑아갔네. 잠깐 돌아선 사이에. 어? 열 개 끝났는데? 야, 여기다가 이걸 넣어놔서, 이 신념의 가도를 넣어놔서 사람들이 죽자고 달려드네. 저런 식으로 해서 또 전설템을 싹 잘하고 있어. 잠깐, 내 가더가 이게 거래가 되는 가더인가? 어, 되는 가더네. 이거, 이거 팔면 어느 정도 멘징 되잖아. 사짜리 판에 얘 삼만 오천에. 어? 나 얼마에 팔아야 돼? 삼만? 삼만 이천. 좋다, 씨. 가더는 나는 어떻게 보면 가더는 그냥 멘징했다. 희귀 가더 저거 팔리면 저거 가더값으로 뽑았다 보면 되겠네. 나는 그냥 가더 업그레이드하고 방어, 방어 일 방 더 올랐나? 팔 방, 칠 방. 칠 방에 덱스 일 더 올랐네. 덱스 육십육 됐겠네. 어, 뚜껑만 빨가면 새빨개지네. 어, 훌륭했어. 엘릭서 오늘 먹었으면 육십칠 덱인데, 씨.
에휴, 정말.
아씨, 실패했네, 씨. 그래도 오졌어. 오졌어. 잘했어. 성공했어.